약간 신경 써야 될 부분이라서 하나하나 이렇게 넘어가는, 그러니까 싸우면서 이기면서 키우는 것도 좋은데 퀘스트 하는 식으로 작은 방패류로 몇 명 잡으세요. 그래서 시즌별 용병 얻는 거 이런 걸 활용은 못하더라도 하나하나 이렇게 뚝뚝뚝뚝 단계적으로 넘어가는 그 재미도 채워나가는. 아기건우 없습니다. 상대편에 아기건우 있으면 <laughs> 아기건우. 그래도 이게 멤버 풀은 좀 적당히 되는 것 같아. 15명씩이나 붙는데도 한번 만난 사람 쉽게 만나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불마님은 게임 센스가 되게 좋나봐. 대포도 되게 잘 박살내고.
An enemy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 An enemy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
일단 여기다가 애들 배치해놓고 천천히 대포로 해야 되는데, 대포.
The enemy battering ram is advancing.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자, 위치를 제대로 못 잡겠어.
Ram is preparing to advance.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일단 저거 하나 파괴해볼까? 네, 타이밍. 대포 저한테 계속 오고 있습니다. 대포 잘 쏘는 사람 진짜 부러워요. 어떻게 이렇게 빨리빨리 잘 맞춰? 이번에 이거 쏘는구나. 멋지다. A지점
The enemy battering ram is advancing.
일단 여기랑 전체 지도에서는 성벽 중앙 위에 A지점 있고 저쪽 오른쪽 끝에 B고, 그리고 바로 본진 C 본진인가요? A, B랑 본진 델 후방에 이렇게 되는구나.
The enemy battering ram is advancing.
여기서 일단 여기 A지점 우리가 거의 포기할 분위기인지 지원을 할지 이거 좀 봐야겠는데. 밑에 애들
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
공성탑 우측에서 먼저 옵니다. 여기부터 천천히 막으면서 불마님 위치야. 공성탑 파괴. 아, 옆에구나. 이거 아니고 옆에구나. 옆에 맞았습니다. 내 병력 이 밑에 있지. 애들 대기 중. 여기에 이제 뚫고 들어올 건데 저쪽 호석기 날렸고, A 우리가 지키려고 그러나요? 사람들 다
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s.
저쪽 오른쪽 지형에 대부분이 가 있고 여기는 우리가 막아야겠는데 일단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혼미. 일단 얘네는 총알바지로 그냥 쓰는 거죠. 아! 나 떨어졌어!
Has been destroyed. The enemy battering ram is advancing.
자, 빨리 올라가야 돼. 나 떨어져 버렸어. 다행히 여기서 우리 편이 막아내가지고 지키고 뒤쪽으로 돌립니다. 뒤쪽에 애들 그래도 깔면서 A점 쉽게 안 주려고 우리 편도 나름 대기 중이에요. 이러면 저쪽 오른쪽 지형은 지금 수비 나름 나쁘지 않다.
The enemy battering ram has reached the gates.
이러면 서로
Our gate has been destroyed.
청군추를 밀어냈습니다. 여기 애들 정리.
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s.
저쪽 병력 갈렸고 A도 상대편은 먹기가 쉽지 않겠는데 우리가 나름 적당하게 잘하고 있어요.
The enemy captured the point.
청군추로 끌어내고, 아, 나 데미지 엄청 많이 입었다. 뭔가 상대편 치열하게 빠집니다. 여기 애들 많이 갈렸죠? 이제 select 해야 돼. 이제는 후퇴해야 돼. 저 회복하려면 애들 바꾸려면 어디로 가야 될지. 78m. 일단 애들 다 보내고 전 다른 애들로 바꾸겠습니다.
전체 병력 수는 지금 1300대, 우리가 더 많이 갈렸어. 나름 더 잡은 것 같은데. 뭔가, 야, 제가 느끼는 거랑 실속이랑 다르네요. 우리 더 많이 잡은 줄 알았어. 들어가서 A점 아직 그래도 먹히진 않은 상태. 아, 저 A 쪽에 병력이 많이 몰렸습니다. 지켜내고 있어요. 잠깐 회복 좀 해야겠다. 또 우리 애들 좀 많이 갈리고. 와, 치열하게 싸운다 되게. 병력이 여기가 상대가 더 많을 것 같은데? 어느 순간 여기 이제 밀립니다. 아, 도망갈 데가 없어. A는 일단 뺏겼고 대신 2분 3분 늘어나지. 저 군병은 정리된 것 같아. 1100대 1500. 야, 요것도 상대가 조금 더 강한. 야, 대단한데? 여기 나름 잘 지킨 것처럼 되고 있어요. 순간 어떻게 상대들이 장악해 왔어요. 되게 천천히 이제 저 원거리밖에 없어가지고 되게 천천히 뭘 해봐야겠어요. 되도록 앞에 나서지 말고 진짜 진짜 후방에서. 여기 하나 남았습니다. C는 안 맞죠? C. B도 그냥 바로 넘어가는데? B도 바로 넘어가고 보급소. 약간 이쪽에서 자, 여기 닿지? 이 옆에서 보급소용에서 전 여기다가 그냥 계속 저쪽에 보급소 장악하려고
The enemy has captured
일단 애들 여기다 배치해놓고 천천히 가겠어요. 우리 편이 지금 저쪽 밀려도 제가 지원하고 요쪽을 이용해서 보급소랑 양쪽으로 여기서 이렇게 저 C지점 때리는 쪽으로 그렇게 움직일 생각입니다. 저는 전체 지형에서 가운데서 상대 몰려오려고 준비 중. 은근히 이쪽으로 계속 옵니다. 보급소 장악하려고. C 아직 건재. 저쪽 가운데로 몰리고 있죠. 저 위쪽에 들어왔습니다. 일단 여기 싸워서 잡아먹어주고 C 지켜내면서 양쪽에 저쪽 보급소 적당하게 들어오고 있어요. 보급소 쪽에 왼쪽. 여기서 상대 병력 좀 많이 갉아먹어야 될 텐데, 자, 은근히 여기서 우리가 이득 좀 보는 것 같아. 네, 나쁘지 않죠? 그렇지. 아, 얘네 이쪽으로 이렇게 들이대는 거는 좋은 선택은 아닌 것 같은데. 그렇지. 자, 여기서 많이 당합니다. 저쪽이. 우리 총병 지켜주면서, 우리 애들 살아있어 아직. 나쁘지 않죠? 여기서 이득 많이 봤다. 저쪽이 우리가 되게 지켜지고 있는 쪽으로 와서 우리가 이건 나쁘지 않아요. 병력수는 그래도 400 차이야. 나름 이득 많이 봤다고 보는데 대단한데? 저 아직 한 명도 안 죽었습니다. 18명 그대로 있고 뒤에 우리 병력도 여기서 이득 계속 많이 봐야겠어요. 저쪽 이렇게 이쪽 장악해야 승산이 있다고 보는 건가?
그렇지. 빠지고. 은근히 우리가 여기서 진짜 이득 많이 보죠. 내 총병도 잘한다. 간만에 원거리 진짜 후방에서. 나는 총알이 무적이야. 뭔가 상대편, 아, C, 근데 C가 좀 위험하구나. 이제 이득은 좀 많이 봤는데, 여기에 애들 좀 깔아야겠습니다. 끌어내고, 나 갇혔어, 갇혔어. 난 튀어야 돼, 난 튀어야 돼. 난 튀고, 우리 총병 애들 잘한다. 많이 잡았습니다. 야, 요거는 그럴듯했어요. 계속 잡아주고 있고, 총알 보충. 야, 진짜 이득은 진짜 많이 본 것 같아요. 820, 400, 3, 400 차이에서 이제 200 정도 차이로 줄여냈고요. 우리 총 다시 보충. 그렇지. 얘네 약한 애들이야. 얘네 그냥 슬슬, 이 사람 병력 다 갈렸다. 그래서 백월산민 얘네를 끌고 왔습니다. 안타깝네요. 일단 정리했고, C 1분 30초. 우리 애들 총병 총알 넉넉하고 이쪽에다가 배치해주면 총병 다시 공격 중. 그렇지. 야, 나쁘지 않아요. 뭔가 저 그럴듯하게 명칭이 떴어. 50초. 우리 총알 넉넉해. 여기 지켜주면서 계속 싸울 수 있어. 여기 보급소 위치 되게 괜찮다. 여기 빠집니다. 맞췄어. 25초. 이쪽도 치열하게 하는데 지켰어, 지켰어. 와, 우리가 되게 불리했는데 이거를 멋지다. 180명. 아, 우리 총알 다 썼구나. 더 잡을 수 있는데. 야, 잘했습니다. 자, MVP도 먹고, 오. <laughs> 잘했어. 우리 비엔나 화수총병. 이러면 퀘스트 완료됐겠는데? 불마님도 S로 되게 잘하셨어요. 와, 우리 잘했습니다. 제가 MVP 한번 먹었습니다. 오. <laughs>